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기 위해 다시 한번 영상을 좀 켰습니다. 어, 제 영상 보시면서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께서 답장을 주시는 게 너무 감사해가지고요. 네, 여러분들 이렇게 원포인트 하루에 한 번씩 잡아드리면서 같이 매매하는 것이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된다라고 하는 문자 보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그런 문자로 인해서 굉장히 힘이 납니다. <laughs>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할 종목 가지고 왔고요. 그냥 단순하게 뉴스나 찌라시를 통해서 브리핑을 해드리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한 종목을 가지고 오기 때문에 영상 처음서부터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우리가 기존에 같이 매매를 진행했던 피엔케이, 자, 임상연구센터가 지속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말라고 했지만 자신이 있고 기준이 있으면은요, 여러분 잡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문자 보고 나서 들어가셨던 분들은 이렇게 수익을 크게 좀 내고 계시, 있으시고요. 파미셀 마찬가지입니다. 자, 파미셀 우리가 지금 현재 매수가 대비 한 십사 퍼센트 정도가 되는데 요런, 요런 자리에서 예, 들어가야 되는 거죠. 공짜였죠. 예, 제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영상으로 어, 언지를 드렸기 때문에 문자 신청하셨던 분들 수익 실현을 하고 계시고요. 또 마지막으로 피코그램, 그렇죠. 피코그램은 계속적으로 우리가 추격을 해가면서 계속적으로 수익을 연달아서 계속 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제 우리 추격 들어갔죠. 그랬는데도 오늘 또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나머지 종목들도 굉장히 좋은 흐름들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매매 같이 진행하시면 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시장 원포인트 한번 잠깐 잡고요. 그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굉장히 좀 좋아하시는데요. 어제 우리 시장은 양시장이 모두 예, 코스피, 그쵸? 코스닥 모두 다 이 양시장이 다 상승으로 마감을 했어요. 최근에 어, 이 악재는 흘려보내고 호재로 반응을 하는 긍정적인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환율이 천삼백 원 미만으로 떨어지고 있지를 않습니다. 내려오고 있지 않은데 참 신기하게도요, 외인들이 지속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어요. 이게 너무나 재미있는 겁니다, 여러분. 아니 이게요, 이렇게까지 들어오면 안 되는 거거든요, 사실은. 어, 왜냐면 환차 이익을 노리고 있는 외인들 입장에서요, 이렇게 들어올 수가 없어요. 보시면은요, 여러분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환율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천삼백 원 이하로 떨어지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시장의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외인들과 기관들이 들어와 줘야 되는 부분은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자, 미국 시장이요, 어젯밤에 미증시가 굉장히 혼조세를 보였죠. 자, 이번 달에 칠월에, 그러니까 칠월, 그러니까 이번 달에 발표될 칠월 고용지표예요. 칠월 고용지표가 왜 중요하냐면 제가 오늘 오전에도 브리핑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칠월 고용지표를 앞두고 눈치 보기 장세가 이어지는 겁니다. 왜냐면 지금 현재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국제유가가 구십 불 이하로 떨어졌어요. 자, 이거는 무엇을 뜻하는 겁니까? 그렇죠. 경기 침체에 대한, 경기가 침체될 것이라고 대한 어떤 시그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경기 침체가 되게 되면 이 이로 인해서, 경기 침체로 인해서 금리 인상과 그리고 폭과 속도를 줄일 수밖에 없겠죠. 연준에서요. 줄일 수밖에, 줄이겠다라고 나올 겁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시장에는 호재로 작용을 하는 겁니다. 금리 인상의 폭도 줄이고 속도도 줄이겠다라고 하면 시장에는 호재가 되는 거예요. 왜? 국제유가가 빠지는 것은 경기 침체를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자, 그런데 만약에요, 여러분. 칠월 고용지표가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 Good! 아우, 좋아, 좋아. 이렇게 나왔어요. 연준의 금리 인상은 상승폭이 커질 수밖에 없을 거고요. 속도는 증가할 겁니다. 즉, 물가를 잡겠다라고 하는 의지를 표현할 거예요. 이것은 시장의 호재가 아니라 악재로 작용을 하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장도 마찬가지로 미국 증시도 마찬가지겠지만 칠월 고용지표 발표를 앞두고 눈치 보기 장세가 당분간은 펼쳐질 것이다 라고 보는 겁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되는 섹터와 종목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맞습니다. 자, 일단은요, 수급, 수급이 들어오고요. 수급이 들어온 종목이어야 합니다. 또한 재무 또한 좋아야 되는 종목이에요. 과대 낙폭으로 인해서 굉장히 하락의 폭이 큰 종목들 중에 단기 추세를 전환시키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골라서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가지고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고 당분간은 이렇게 매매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오늘도 여러분들과 공부할 종목, 정말 매력적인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자, 집중해 주시기 바라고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 학습방 카카오톡 오픈방에서 같이 공부하면서 매매하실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이 번호로 학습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와 입장 코드 같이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원포인트 강의와 함께 실전 매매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백 퍼센트 무료이다. 지금 현재도 오픈방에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들 좋아하고 계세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면은요. 자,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면은요. 이렇게 있습니다. 오전에 계속적으로 이렇게 인증이 계속 나오고 있죠. 피부 임, 피부 임상연구센터. 이름도 길어요, 여러분. 그죠? 같이, 예, 이렇게 매매 진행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이 방에 오시게 되면 같이 공부하시면서 원포인트 진행을 해드리기 때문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학습이라고 남겨주시면 들어오셔서 같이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식은요 혼자 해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공부하실 수 있게끔, 홀로 서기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오늘 가지고 온 종목 한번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할 종목 바로 조일알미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종목이요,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재미있는 패턴들이 나오고 있고요. 세력의 흔적을 찾아냈습니다. 이 종목의 흐름을 보시기 전에 제가 먼저 말씀드렸던 세력이 가장 좋아하는, 세력들이 가장 좋아하는 이슈 중에 하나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죠. 적자였던 기업이 흑자로 전환되는 것을 좋아한다. 그리고 인수합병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적자였던 기업이 흑자로 돌아서게 되는 소재는요, 주가가 얼마만큼 상승을 하더라도 급격한 가격 변동 사유를 공시하라고 하는 그 공시 사유에 사유 없음이라고 뜹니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자, 그러면 이 종목의 재물을 보시자고요. 적자였던 기업이 적자였던 기업이 흑자로 이천이십일 년에 돌아섰습니다. 맞죠? 육 개월 선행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주식시장은 경기를 육 개월 선행을 합니다. 그러면 얘가 이십일 년도에, 여기가 이십일 년도입니다. 이렇게가, 요렇게가 이십일 년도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얘네들이 흑자를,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다라고 하면 여기에서 빵 올라갔어야 되는데 육 개월 선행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미 육 개월 전에 얘네들은 빵, 빵 올라간 거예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얘네들이요, 여기에서 모아서, 그렇죠? 여기에서 해먹었다라고요? 저는 아니라고 봐요. 여기에서도 모은 겁니다. 계속적으로 모아서 여기에서부터 빵빵빵 올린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에서 해먹고요. 설거지 캔들 나왔습니다. 이후에 다시 매집을 시작한 게 이때서부터예요. 요렇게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차트를 요렇게 해서 요렇게만 보겠습니다. 너무 이쁜 형태가 나와줬었죠. 저점을 정확하게 관리를 하면서, 지지라인을 정확하게 관리를 하면서 매물대를 잡아먹은 두 번의 눌림목이 있었고, 그 이후에도 계속적으로 저점을 관리를 해온 모습이에요. 그러면서 중간중간에 쫀지봉이 발생을 했습니다. 자, 쫀지봉이라고 하는 것은요, 여러분, 세력들도 돈을 빌려오기 때문에 그 빌려온 돈에 대한 이자를 내야 돼요. 그 이자를 내기 위해 상승을 단기적으로 시킵니다. 그걸 보고서 쫀지봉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쫀지봉들이 발생을 하면서 거래가 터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얘네들 시장 현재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가 칠천이백만 주짜리인데 무려 육천칠백만 주가 터졌습니다. 누군가의 주머니에서 잠자고 있는 이 물량, 누구, 누가 가지고 있을까요? 옆집 김씨 아저씨가 가지고 있을까요? 박씨 아저씨가 가지고 있을까요? 아닙니다. 세력 팀장의 여러 가지 계좌들 중에 여러 군데에 나눠져서 들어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들이 모아놓은 물량을 토대로 해서 내리는 계좌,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세력들은요, 계좌를 여러 가지를 써요. 써요. 몇 개의 계좌를 씁니다. 그래서 누군가한테 이렇게 작업을 할 때 이 계좌를 열어준다라고 하는 표현을 합니다. 올리는 계좌, 내리는 계좌가 다 따로 있어요. 여기에서 내리는 계좌를 오픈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한 가지의 계좌를 가져다가 주가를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방 내려버린 겁니다. 기업은 흑자 전환을 했고 굉장히 좋은 흐름을 타고 가는데 굳이 왜 이렇게 내릴까요? 그렇죠. 이렇게 쫀지봉으로 올려줬을 때 나가지 않은 요 물량들, 요 물량, 요 물량, 요 물량들을요, 여러분, 여기에서 받아내는 거예요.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어떻게 되고 있어요? 그렇죠. 나오는 물량이 없는 거예요. 어? 야, 이상하네. 야, 이 정도 되면은 개인들 던져야 되는데 어쭈? 버티는데 야, 진짜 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판단을 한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런 이후에 최저가에서 이렇게 저점을 한 번, 두 번, 세 번 뒤지고 나서 이렇게 올려줬습니다. 여기에서 상한가가 나왔. 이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러분. 분명하게 이 종목은 상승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고요. 다시금 숨을 쉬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조심하셔야 되는 게 뭐냐? 짠! 신용매매 동향입니다. 지금 잔고율이요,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 이거를 우리만 보고 있을까요? 아닙니다. 세력들도 보고 있습니다. 자, 얘네들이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작업을 하면서 이자 내가면서 이렇게 버텨온 종목인데, 이렇게, 이렇게요. 그죠? 이렇게 이자를 내오면서 버텨온 종목인데, 개인들이 여기에서 신용 땡겨서 막 들어오는 거예요. 나는 말이야 몇 개월을 고생을 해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해놨는데 너희들은 이제 막 따라 들어오겠다고? 야, 웃기지 마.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지금 현재 신용매매 잔고율이 상승하고 있는 부분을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물론 시장 참여자들이 관심도가 높아졌다라고 하는 긍정적인 부분으로 볼 수도 있겠으나 세력들이 볼 때에는 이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때마다 어떻게 되겠어요? 위에서 때려버리는 거예요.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게 되면 그만큼 돈을 더 써야 되겠죠. 그 부분을 잊지 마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 자, 뭐냐 그러면요, 여기에 있는 갭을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이 갭은요, 반드시 메꿔야 됩니다. 메꿔야 된다라고 하는 표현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주가가 내려와야 됩니다. 이 포인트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해서 조일알미늄 분명히 시장 상황에서 지금 현재 상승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고, 신용 잔고율이 상승을 하는 것만큼 시장 참여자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은 확인을 했습니다. 우리가 이 종목 어떻게 대응 전략을 수립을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분명하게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자신 있고 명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일알미늄, 저와 함께 공부하시면서 매매에 참여하실 분들은요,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학습방, 오픈방 링크, 입장 코드 무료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오셔서 공부하실 수 있게끔 보내드리고요. 주식은 혼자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혼자 하실 수 있게끔 도움드리고 있으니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주식은요, 예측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요, 감으로 하는 것도 아닙니다. 대응으로 하신다. 대응으로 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일알미늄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정확한 타점 잡아서 조만간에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 남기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종목과 그리고 매수가를 정확하게 드립니다. 대기 매수예요. 절대로 상승하고 있는 거 따라 들어가지 않습니다. 밑에다 딱 받쳐놓고 기다리는 거거든요. 자, 그런 이후에 제가 종목을 보면서 수익률을 계속적으로 확인을 하는데 이렇게 몇 프로 수익이 나게 되면 매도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문자를 보시고 나서 그 보신 다음에 바로 매도를 하시게 되시면 수익금은 계속적으로 챙겨가실 수가 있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자 주시게 되면 제가 이렇게 네, 일괄적으로 첨부 파일 해가지고 일괄적으로 따다다다다 보내드립니다. 요즘에 문자 보내는 거 무료예요, 여러분. <laughs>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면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시고 나서 대응을 하시면 되시는 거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오픈방, 자, 이거 제가 다 캡처해 온 건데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오픈방입니다. 조금 전에 보셨죠? 이 방이요? 이 방에 들어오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이 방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 방 입장하실 수 있는 입장 코드 드릴 거고요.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 문자 드리고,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수익인증 블로그, 블로그입니다. 블로그에 오셔서 확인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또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네이버 카페입니다. 카페에서 여러분들께 매매 기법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료로 여러분들이 공부하면서 매매하시기에는 굉장히 좋은 환경을 갖추어 놓았다. 해서 여러분들 오시게 되시면 제가 매매 기법도 하나씩 알려드리고 있어요. 하니까 오셔서 그냥 공부하시고요. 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공개를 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이어나가는 이유는 안타까운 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어떤 회원분이 계시면 이 영업하시는 분들 있어요. 물론 다 그렇진 않지만 나쁜 분들 계십니다. 뭐예요? 시간에 간 종목을 가져다가 문자를 막 보내요. 그 다음에 자, 여러분 내일 A 종목 보세요. 무조건 갑니다. 시간에 상관 있는 종목이니까 당연하겠죠. 그런데 잘 모르시는 분들은 우와 대단한데 이렇게 생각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문의를 딱 하면은 자, 여러분 일 년에 천이백만 원입니다. 여러분 이 금액 있으면요, 여러분 집에 좋은 거 가전제품이나 하나 더 사세요. <laughs> 얼마든지 혼자 매매하실 수 있으세요. 아시겠죠? 혼자 매매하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힘들어하시는 거 뭐예요? 그렇죠. 물려있는 종목들이 있으시잖아요. 물려있는 종목들도 저한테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 그리고 평단, 평단가, 매수가, 그리고 비중 종목명, 평단가, 비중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주식은요 감으로 하거나 예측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무엇으로 해야 된다? 그렇죠. 대응으로 하시는 겁니다. 얼마든지 혼자 하실 수 있고요. 얼마든지 시장에서 살아남으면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셔서 공부하시고요. 여러분들 매매하면서 우리 매일매일 지금 수익 내면서 공부하고 있어요. 참여하실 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학습 또는 오늘 공부한 종목 문자 남겨주시면 어, 답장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얼마든지 헤쳐나갈 수 있는 시장입니다. 같이 열심히 공부하면서 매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